이 트럼프 암살 시도 사건 소식으로 뉴스 칠삼공 시작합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총상에도 불구하고 예정대로 공화당 전당대회가 열리는 밀워키로 이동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폭력을 규탄하고 국민 단결을 강조했습니다. 먼저 이윤택 기자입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예정됐던 일정을 그대로 소화하고 있습니다. 총격 사건 하루 만에 공화당 전당대회가 열리는 위스콘신주 밀워키로 건너갔습니다. 전당대회 연기도 검토했지만 총격범 때문에 일정을 바꿀 수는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십오일부터 나흘간 열리는 전당대회에서 공화당 후보로 공식 선출되면 십팔 일 하이라이트인 대선 후보 수락연설을 하게 됩니다. 이번 전당대회는 무엇보다 보안이 일 순위입니다.
I've directed the head of the Secret Service to review all security measures for the, all security measures for the Republican National Convention, which is scheduled to start tomorrow.
공화당은 전당대회에서 대세론을 굳힌다는 방침입니다. 강인한 투사 이미지를 구축하며 승기를 잡은 트럼프에게 화려한 대관식을 열어주겠다는 겁니다. 위기감이 감도는 바이든 캠프는 선거 전략 수정이 불가피해졌습니다. 총격 사건 원인으로 정치적 양극화가 거론됨에 따라 트럼프에게 중범죄자 프레임 공세를 계속 밀어붙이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일단 사태 수습 과정에서 국정 책임자로서 의연하고 냉정한 모습을 보여줄 계획입니다.
The political record in this country has gotten very heated. It's time to cool it down. We all have a responsibility to do that.
바이든은 세 차례 대국민 연설을 통해 어떤 종류의 폭력도 설 곳이 없다며 총격 사건을 강력 규탄했습니다. 사건의 독립적인 조사와 결과 공개를 약속하고 국민들에게 단결을 강조했습니다. 외부 유세 일정을 일시 중단했던 바이든은 이번 주 재선 캠페인을 위해 전국 순회에 나설 방침입니다. 오비에스 뉴스 이윤택입니다.